자, 삼월 칠일 목요일, 지금 시간이 아침 여덟 시가 조금 안 됐습니다. 아, 오늘은 이곳에서 오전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삼 점 영 칸 한 대, 수심은 일 미터입니다. 오늘은 떡밥을 사용해서 하겠습니다. 아, 요즘 날씨가 뭐 심심하면 비 오고 그래가지고 영 안 좋습니다. 날씨하기가 아, 거북한데 어쨌든 열심히 해서 좋은 붕어, 봄붕어 한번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자, 첫수가 어렵게 나왔습니다. 바람이 불어서 영 하기가 힘듭니다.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, 십육, 칠 센티미터 되겠네요. 예. 물다, 물다, 물다. 안 나온다, 안 나온다. 아이고, 어렵다. 오. 자, 바람이 불어서 어렵게 <laughs> 정말 낚시하기 힘듭니다. 한 놈 나왔습니다. 이십일 센티미터. 아, 어렵게 나왔는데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이십일 센티미터. 아, 고맙다. 가사라. 물려. 물고 있다, 물고 있어. 아이고, 물고 있어. 아하. 자, 세 번째 녀석이 나왔습니다. 이거 한 십오, 육 센티미터 되겠네요. 세 번째. 가사라. 아, 이 바람 때문에 안 돼. 바람 때문에 어려워. 물고 있다, 물고 있어. 아, 요놈이. <laughs> 야, 요놈이 물고 있어. 입질 봐라, 이거. 아, 네 번째 녀석이 괜찮은 녀석이 나왔습니다. 아, 근데 입질이 까다, 너무 까다롭다, 너무 까다로워. 가만히 있어. 살려줄게. 자로 재보고. 삼 센티미터네, 이십삼 센티미터. 이십삼 센티미터. 자, 네 번째 괜찮은 놈이 나왔는데 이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<laughs> 아, 입질이 너무 까다로워서 안 되겠네. 바람도 불고 해서 그만해야겠어요. 자, 가사라.